새 사람의 삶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대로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야, 이사야서 몇 장? 사십일 장 야, 십사 절 시작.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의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보라, 내가 너로 이가 날카로운 타작기계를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도 겨같게 할 것이라. 약하지만 여기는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야곱보다가 또 구약의 이스라엘 구약교회 성도들에게 주의 종을 주셔서 우리는 야곱은 누구의 후손이요? 누구의 자손이요? 우리는, 우리 믿는 자는, 우리 믿는 자도 지금 아브라함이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의 야곱의 저, 저, 어? 조상 아브라함 마냥 우리 믿는 자도 지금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야. 우리 조상. 나는 최영 장군이 조상이지만은 이제 나는 예수님 믿고서 우리 조상님이 한 분 더 생겼어. 근데 최영 장군은 저리 가라요. 진짜 조상이 누구요? 아, 아브라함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야곱이 마냥 이스라엘 백성 마냥 오늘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뭐가 되어가지고 살아가겠어? 이가 날카로운 타작기가 되어가지고 지금 살아가겠잖아.
새 사람은, 우리 믿는 자는, 새 사람은 새 타작기가 되어가지고, 아니 타작기가 되어가지고 살면 좋게 살 살겠어. 타작기가 되어가지고 사는 게 뭔데? 아니, 뭔가를 모르지만 해도 좋을 것 같잖아. 나 이 말씀이 뭔가는 몰라도요. 내가 내 계시에서 받기 전에는 성경 개뿔도 그냥 껍데기만 알고 몰랐거든. 그런데 그때도요, 이야, 야곱이처럼 이스라엘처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가 되었으면 좋겠다. 내 마음속에 막. 여러분들은 그런 마음도 안 가져봤냐? 가져봐, 이러면 가져봐. 내가 안 가졌다고 하면 못할 것 같아. 하여튼 타작기계가 뭔지는 모르지만 야곱이 보다가 이스라엘 보다가 하나님이 태, 태, 새 타작기계로 삼아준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여기 야곱이 마냥 이스라엘 마냥 새 타작기계로 나를 삼아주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 뭔가를 모르지만은, 여러분도 뭔가를 모르지만은, 어, 모르지? 이 말씀을 알려면 또 성경으로 가서 알라. 또 해놓은 말씀으로 가서 딱 아는 거야. 어디로 갈 것 같아? 갈 데가 많아요. 우선 스가랴서로 가자고. 스가랴. 어디로 가자고? 스가랴서, 스가랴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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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장 아니야, 사장. 그리요. 사장 몇 절이요? 칠 절 시작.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예, 큰 산, 작은 산, 큰 산, 작은 산을 평지를 막 만들어 버려. 이가 날카로운 타작기계가 뭐 든다고?
타작기계는 뭐 드는 게 타작기계? 앵두? 옛날에 타작기계 모르냐고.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내는 거 아니요. 그거나 여기 먹과 못을 평지 만드는 거? 큰 산 작은 산을 평지 만드는 거나. 이제 요한계시록 대가니까 그래도 요한계시록을 한번 가야지. 오늘 요한계시록은 막 하는 날이 아니니까. 이제 십일 장. 갈 데가 많지만 그래도 세 군데는 보고 가야 할 거 아니야. 갈 데가 많아요. 요한계시록 몇 장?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부터 세, 세, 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간 없으니까. 시작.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일천이백 일을 예언하리라. 이는 이 땅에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저희를 해하고자 한즉 저희 입에서 불이 나서 그 원수를 소멸할지니 누구든지 해하려면 반드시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저희가 권세를 가지고 하늘을 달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세를 가지고 물을 변하여 피가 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여기는 두 감람나무라고도 하고 두 촛대라고도 하고 두 증인이라고도 하고, 그런데 이거는 다 형용사 사명이고 이제 실체는 두 선지자인데 뭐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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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두 감람나무, 두 촛대, 두 증인, 그리고 두 선지자가 다 이꼴이요, 이꼴, 이꼴이요, 안 이꼴이요. 아, 이꼴, 이꼴, 이꼴 아니냐고. 첫째는 누구요? 두, 두 감람나무, 두 촛대, 두 증인, 두 선지자, 네 명, 네 꼴이요. 이거 인물은 인물은 이제 두 중에 하나예요. 아, 두 촛대가 인물이냐? 아, 인물은 촛대지 무슨 인물이요? 두 감람나무는? 어이, 그거는 감람나무지 무슨 사람이냐? 인물이란 말은 사람이란 말이요. 아, 두 선지자는 사람이요, 한 사람이요. 근데 두 촛대는? 촛대는 촛대지 뭐. 그 다음에 두, 두, 두 감람나무. 두 감람나무는 감람나무지. 문자적으로 얘기요. 두 증인은. 야, 이 요한계시록 십일 장도 이게 두가, 두 촛대, 두 감람나무, 두 증인, 두 선지자, 이게 난해 구절이에요. 그래서 그냥 그 엉뚱하게들 주석 쓰고 강해서 쓰고 뭐 가르친다고 지랄들해요. 그냥 가감한 요한계시록 그냥 엉터리들 가르치는데. 나 하여튼 그래서 여기는 두 증인이 자, 뭐, 뭐, 뭐 그냥 권세를 받아가지고 뭐 돼? 물이, 물, 물이 변해서 뭐 돼? 그리고 또 하늘에서 뭐가 내려와? 그래요. 이, 그래서 지금 여기 두 증인 같은 분, 그분이 이가 날카로운 타자기라고 됐고, 네? 이사야서 사십일 장에서는 야곱아 이스라엘아, 그리고 스가랴서 삼 장에서는 사 장에서는 그러 큰 산 작은 산을 평지가 되겠다고 말이요. 한마디로 말하면, 응? 우리 기독교계를, 교인들을, 목사, 목사님들을 위시해서, 네? 천국에 못 가게, 신랑 예수 맞이해서 천국 못 가고 어디 가게 만드는 세력이요? 그래요. 그것들을 박살을 내야 되겠어? 가만 놔둬야 되겠어? 어, 음녀 세력, 적그리스도의 세력을 말하는 건데요. 그거를 박살을 내면서 새 사람은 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도 좋고 다른 사람에게도 좋게 하는 거예요. 양떼들에게도 좋게 하고. 자, 이제 시간이 되니까 딱 시간을 딱 맞춰서 끝내는 설교가 제일 잘하는 설교예요. 너무 일찍 끝내도 그것도 백 점 아니에요. 그래, 조금만 지나도 딱 이제 오 분 남았어.
자, 새 사람의 삶은 이사야서 이십, 아니, 사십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 아니요. 안다게서 안 읽어도 돼. 그러지 말어. 밥은 죽는 날까지 먹어야 되는 거요. 이유식 해가지고부터 밥 먹기 시작해서 언제까지 먹어야 돼? 죽을 때까지 먹어야지. 이제 밥 못 먹고 밥맛 떨어지면 가는 거요. 성경은 주일학교 때부터 읽고 듣고 배웠지만은 신랑 예수 맞이할 때까지 읽고 듣고 해야 되는 거요. 다 아는데 뭐 그러면은 밥맛 떨어져가지고 이제 죽을 날 가까운 인생이 된 것처럼 영의 양식을. 응? 야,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 시작. 넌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며 곤비치 아니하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소년이라도 피곤치 아니하며 곤비치 아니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자빠지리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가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피곤치 않고 곤비치도 아니하리로다. 아멘. 새 사람의 삶은 샘 받아가지고 살으라는 말씀이에요. 소년이 피곤하고 곤비할지라도 장정이 넘어지고 자빠질지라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샘을 얻어가지고 독수리가 그냥 그런 조리의 왕 독수리처럼 그냥 그렇게 산다 그거요.